안녕하세요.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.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표서식 오 점 엑스엘에스엑스 엑셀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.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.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, 저는 엑셀 이천이십일 버전인데요. 엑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항목 표서식 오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른 방법 열기로 해보겠습니다. 열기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열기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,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표서식 오 있으니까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어, 그림으로 결재란을 만들어서 삽입을 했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비사에서 제이사, 어, 여기 부분이죠. 그리고 지십사, 그 다음에 아이십사 이 부분을 어, 주황색으로 색 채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분 선택하고 전체 선택이 있는데요. 부분 선택은 어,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원하는 곳 이렇게 클릭 클릭 하시면 부분 선택을 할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전체 선택은 어, 시작하는 셀을 클릭하시고 Shift 키를 누르신 다음에 끝 셀을 눌러주시면 그 안에 있는 모든 셀이 이렇게 전체 선택이 되는데요. 어, 컨트롤 키하고 Shift 키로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여기는 부분 선택이잖아요. 먼저 비사에서 제이사까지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지십사 클릭하시고 계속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아이십사를 클릭해 주시면 부분 선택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색상을 주황으로 채우는 거죠. 자, 채우기는 어디에 있느냐면은 홈 탭에 어, 글꼴 부분에 있습니다. 여기에 채우기 색이 있는데요. 채우기 색 옆에 드롭다운 단추를 눌러서 여기 주황색이 아래쪽에 있죠. 여기를 선택해서 색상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색상을 잘못 넣어서 어, 없애고 싶어요. 그랬을 땐 다시 한번 어, 비사에서 제이사까지 선택하시고요.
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지 십사, 그 다음에 아이 십사 이렇게 부분 선택을 하시고, 그 다음에 홈 탭에 채우기 색에 드롭다운 단추를 눌러서 보시면 채우기 없음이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눌러주시면 아, 여러분이 넣었던 색상, 즉 채우기 했던 색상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음, 부분 선택, 전체 선택, 그 다음에 색 채우기, 그 다음에 색 없음으로 해서 색 지우기까지 다 완성을 해 보았는데요. 자, 취소 눌러서 어, 원래대로 색이 채워진 상태로 놔두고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우리는 바탕화면에 계속 작업을 해오고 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하셔서 표서식 오 대신에 육으로 바꿔주고 저장 눌러줍니다. 제목 표시줄에 표서식 육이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.